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7월 6일 열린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오클랜드 에슬레틱스의 경기에서 이정우 선수가 보여준 활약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정우 선수는 이날 경기에서 중견수로 선발 출장하여 5타수 1안타 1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무안타로 부진했던 그는 이날 다시 안타를 기록하며 반등의 기회를 마련했지만 전체적인 타격 성적은 다소 아쉬웠습니다. 1회초 1사 말루라는 절호의 찬스에서 타석에 들어선 이정호 선수는 초구 커터를 건드렸지만 빗맞은 타구가 되어 삼루수쪽 땅볼로 연결됐습니다. 이 타구로 인해 삼루 주자가 홈에서 포스 아웃되며 기회를 살리지 못했지만 병살타로 이어지지 않은 것은 그나마 다행이었습니다. 이후 다음 타자가 적시타를 쳐 팀은 선취점을 올렸습니다. 3회 초두 번째 타석에서 이정우 선수는 세베리노의 포심 페스트볼을 정확히 받아쳐 중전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주루 플레이를 선보였는데요. 중견수가 3루로 송구하는 사이 2루까지 내달린 그는 아담에스의 좌전 적시타때 홈까지 쇄도에 귀중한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비록 아웃 타이밍이었지만 포수가 공을 놓치며 이정우 선수의 점수가 인정되었습니다. 이 장면은 그의 빠른 판단력과 주루 센스가 빛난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타석들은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5회 초에는 교체된 좌완 투수에게 삼진을 당했고, 7회 초에는 풀카운트 접전 끝에 내야 파플라이로 물러났습니다. 9회 초 마지막 타석에서도 짧은 플라이 아웃에 그치며 추가 안타를 기록하지는 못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이정우 선수는 팀 승리에 기여하는 득점을 기록했지만. 오타수 1안타에 그치며 타율이 0.244에서 0.243으로 소폭 하락했습니다. OPS 또한 0.711에서 0.706으로 내려갔습니다. 아직 완전한 타격감을 회복한 것은 아니지만 빠른 주루와 경기 집중력은 여전히 팀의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한편 이날 경기는 샌프란시스코가 7대 2로 승리하며 분위기를 이어갔습니다. 선발 로건 웹은 6이닝 2실점으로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아담 에스는 5타수 3안타 4타점으로 맹타를 휘둘렀습니다. 이 승리로 샌프란시스코는 48승 42패를 기록하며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3위를 유지하게 됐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